그럼 지금부터는 개발자가 새로운 프로토콜을 설계해서 구현하거나 패킷을 세밀하게 조작할 때 사용하는 raw 소켓, 뭐 생소켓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Raw 소켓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raw 소켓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TP입니다. 일반적으로 여기 보시다시피 일반 소켓의 경우에 응용 프로그램, 그 다음에 커널 이렇게 있는데요. 응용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응용 프로그램에 선언된 버퍼 이렇게 있으면 이 버퍼에 있는 데이터 이렇게 데이터 있고요. 이 데이터를 우리가 선언한 다음에 write라는 함수를 통해서 어떤 소켓에다가 이 크기만큼, 이 버퍼의 크기만큼을 이렇게 해서 send 해서 이렇게 write해서 보내면 실제로 이 데이터가 커널에서 이 데이터 앞에다가 프로토콜 헤더, TCP 소켓의 경우에 TCP 헤더와 IP 헤더를 붙여서 원격지로 이렇게 전송하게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소켓의 입출력이죠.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에서 응용 프로그램 데이터를 원격지로 보내면 실제 커널에서는 그 데이터 앞에 TCP나 IP 헤더를 붙여서 원격지로 전송하게 됩니다. 근데 raw 소켓의 경우는 응용 프로그램에서 일반 유저가 응용 프로그램에서 TCP 헤더나 IP 헤더의 TCP 헤더 또는 TCP 헤더와 IP 헤더 전부를 응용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서 직접 만들어서 보낼 수 있는 이런 소켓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소켓의 경우는 데이터만 만들고 커널에서 IP 헤더나 TCP 헤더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유저가 어떻게 조작할 방법이 전혀 없었죠. 근데 raw 소켓의 경우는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자가 데이터뿐만 아니라 TCP 헤더, 심지어는 IP 헤더까지 프로토콜 헤더를 직접 생성하거나 또 그 데이터를 읽고 쓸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raw 소켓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 raw 소켓을 만들어서 TCP 헤더나 IP 헤더, 이 프로토콜 헤더를 직접 건드려야 되는 이유는 내가 새로운 프로토콜을 이렇게 생성하거나 아니면 그 어떤 소켓을 세밀하게 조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raw 소켓에 대한 사용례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raw 소켓은 기존의 일반 소켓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세부적인 조작, 그러니까 헤더 조작이 가능하다. 따라서 IP datagram이나 ICMP, IGMP 패킷을 직접 읽고 쓰는 것이 가능하다. 프로토콜 헤더를 직접 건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해킹에 사용되기 때문에 이런 걸 사용할 때는 대단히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해킹으로 오해받을 수 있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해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raw 소켓을 통해서 신규 프로토콜, 예를 들어서 내가 새로운 뭘 개발하는데 기존에 없는 새로운 프로토콜을 설계할 때 아주 유용하고 그런 프로토콜 헤더를 응용 프로그램에서 직접 생성하거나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 raw 소켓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소켓 함수의 인자 중에 두 번째 인자를 소켓 raw 이렇게 쓰고요. 세 번째 인자로 내가 조작할 프로토콜의 유형을 기술하게 됩니다. ICMP, IP proto TCP 또는 IP proto UDP 이렇게 세 번째 인자를 줌으로써 내가 조작할 프로토콜 타입을 유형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세 번째 인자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세 번째 인자는 프로토콜에 어떤 값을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응용 프로그램에서 조작할 수 있는 헤더의 범위가 다르다. 가령 ICMP 프로토콜을 선정하면 ICMP 헤더를 조작하거나 생성할 수 있고, 프로토콜로 TCP를 IP proto TCP를 설정하면 TCP 헤더를 생성하거나 조작할 수 있습니다. IP proto UDP로 설정하면 UDP 헤더를 생성하거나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예는 조금 이따 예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IP 헤더, 지금 이제 TCP 앞장에서 TCP, ICMP, UDP 헤더를 조작했는데 그 앞에 요 TCP, UDP, ICMP 헤더 말고 IP 헤더를 내가 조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켓의 옵션을 조작합니다. 옵션을 조작합니다. 옵션 값을 설정을 변경합니다. 그래서 set option 이렇게 하면 옵션 값을 조작할 수 있는 함수였죠. 이거는 우리가 앞에 장에서 살펴봤고요. 그래서 여기에 IP proto IP를 IP handle incl Header IDCL 그 다음에 on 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옵션 값을 바꾸면 가령 이렇게 돼 있죠. IP HDR INCL 값을 off라고 두면 응용 프로그램에서는 이 ICMP header 또는 여기서는 지금 소켓을 ICMP라고 썼으니까 ICMP header 또는 TCP header 또는 UDP 헤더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켓의 옵션을 IP HDR INCL을 ON이라고 두면 응용 프로그램에서는 이 ICMP header, TCP header, UDP header 뿐만 아니라 이 IP header 값도 직접 응용 프로그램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주의에 나와 있는 것처럼 IP HDR INCL 값을 1로 준 경우라 하더라도 IP 헤더의 식별자를 그 헤더 부분에 그 식별자 부분이 있는데 ID 부분을 0으로 주면, 0 값으로 주면 IP 헤더의 나머지 부분을 자동으로 그 응용 프로그램이 직접 헤더를 이렇게 구성하지 않더라도 커널에서 자동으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응용 프로그램에서 프로토콜 헤더를 조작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그 raw 소켓의 입출력을 보겠습니다. 입출력하는 방법을 보는데 그 랜 카드에 보면 그 무차별 모드, promiscuous mode가 있는데 요 promiscuous mode에 대해서 미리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트워크에서는 이게 랜 카드가 있고요. 랜 카드에 이제 이렇게 랜 카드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원격지 또는 같은 랜에 이렇게 있으면 랜에 그 데이터들이 이렇게 broadcast가 되죠. 패킷을 그 호스트 A가 이렇게 패킷을 이렇게 원격지로 날리면 이 패킷 데이터는 이 같은 랜 안에 있는 모든 랜에 이렇게 다 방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는 호스트 A도 볼 수 있고 호스트 B도 볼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 호스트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랜 카드는 이 패킷 앞에 있는 패킷 앞에 MAC 주소를 이렇게 실어서 보내는데 이 랜 카드는 이 MAC 주소, 이 랜 카드 안에 있는 자신의 MAC 주소가 이렇게 있겠죠. 롬에 이렇게 딱 박혀 있는 MAC 주소가 있는데 이 MAC 주소하고 그 지금 이 랜에 흘러다니는 패킷의 MAC 주소를 비교해서 자기하고 같은 경우만 이 패킷을 이쪽으로 랜카드 안으로 이렇게 버퍼로 카피해 오게 됩니다. 자기랑 같지 않으면 카피해 오지 않죠.
이게 일반적인 그 랜카드의 일반적인 설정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게 날라오면 호스트 A로 오는 패킷이 있고요. 호스트 B로 오는 패킷이 있다. 그러면 이 앞에 호스트 A의 MAC 주소가 있을 거고 얘는 호스트 B의 MAC 주소가 있을 겁니다. A의 주소가 있고요. B의 주소가 있겠죠. 그러면 이 랜카드는 MAC 주소를 보고 자기 MAC 주소랑 같기 때문에 이 패킷을 카피해서 자신의 컴퓨터 랜카드 안으로 카피해 오게 됩니다. 요거는 카피해 오지 않겠죠. 그렇지만 promiscuous 모드, 무차별 모드를 설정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호스트 A에 여기에 MAC 주소가 있을 거고요. 호스트 B로 가는 MAC 주소가 있는 패킷이 이렇게 흘러다니면 이 랜카드는 자기의 MAC 주소랑 이 MAC 주소를 비교해서 같지 않더라도 다 이렇게 카피해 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차별 모드는 자기가 같지 않은, MAC 주소가 같지 않은, 그러니까 랜에 흘러다니는 모든 패킷을 다 카피해 오는 거죠. 이렇게 카피해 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카피해 온 데이터를 IP 모듈은 뭘 보냐면 이 패킷을 열어서 그 패킷 안에 있는 IP 주소를 보게 됩니다. IP 주소를 봐서 요 랜카드는 MAC 주소를 보는 거죠. MAC 주소를 보고 자기 MAC 주소랑 같은 걸 카피해 오고 카피해 온 데이터를 또 패킷을 열어서 IP 모듈은 IP 주소를 보게 되겠죠. 그래서 IP 주소를 보고 자기 IP 주소랑 같으면 그 패킷을 TCP 모듈이나 UDP 모듈로 카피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 TCP 모듈과 UDP 모듈은 뭘 보냐면 포트를 보죠. 포트. 그래서 서비스를 보는 겁니다. 서비스. 자기 서비스랑 같은 거는 해당 서비스를 요청하는 일반 그 모듈로 이렇게 카피해서 응용 프로그램으로 올려주게 됩니다. 자, 이 무차별 모드가 해제가 되어 있는 데는 자기 MAC 주소랑 같은 것만 데이터가 올라올 거고요. 그 데이터가 IP 모듈로 올라가고 자기 IP 주소랑 같은 것만 TCP 모듈이나 UDP 모듈로 갈 거고 여기서 해당 서비스와 같은 것들이 일반 소켓으로 올라갈 겁니다. Raw 소켓의 경우는 맥에서 이건 무차별 모드가 해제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MAC 주소랑 같은 것만 올라오고 이거를 실제 raw 소켓으로 모조리 그냥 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무차별 모드가 설정되어 있는 경우는 자기 MAC 주소랑 같지 않은 모든 패킷, 같지 않아도 랜상에 흘러다니는 모든 패킷이 랜카드의 버퍼로 카피되어 올라오고요. 이 데이터가 일반 소켓의 경우는 IP 모듈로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 패킷을 열어서 IP 주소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IP 주소랑 같은 놈만 TCP 모듈과 UDP 모듈로 올라가게 되고요. 이렇게 올라간 데이터를 TCP 모듈과 UDP 모듈에서는 서비스를 보기 때문에, 다시 얘기해서 포트를 보기 때문에 자기랑 같은 그 해당 포트, 해당 서비스를 처리해준 일반 소켓으로 데이터를 카피해줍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카피해, 패킷이 카피돼서 올라가는 그런 개념으로 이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Raw 소켓의 경우는 이렇게 올라온 거를 raw 소켓으로 다 올려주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promiscuous 모드, 무차별 모드를 설정해서 흘러다니는 모든 패킷을 자기 IP와 상관없이, 자기 MAC 주소와 상관없이 raw 소켓을 통해서 다 모니터링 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관점에서 promiscuous 모드를 우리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raw 소켓과 promiscuous 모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를 나중에 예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에서 그 무차별 모드, promiscuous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미 ifconfig라는 명령을 여러 차례 소개를 했었고요. ifconfig 모드를 통해서 이더넷 0 거기에 설정되어 있는, 장착되어 있는 이더넷 카드의 상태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보면 up, broadcast, running 뭐 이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IP address도 있고요. Broadcast address, mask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죠. MAC address도 여기 있습니다. 이게 MAC address죠. 그래서 이 MAC address랑 같은 것만 랜카드에서 흘러다니는 패킷을 랜카드 안으로 이렇게 카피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promiscuous를 설정하는 방법은 ifconfig ethernet에서 promiscuous 이렇게 쓰면 그 무차별 모드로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ifconfig를 다시 쳐보면 아까 up, broadcast running 하고 여기 promiscuous, 그래서 promiscuous 모드로 이렇게 설정이 된 겁니다. 이때부터 랜 카드는 그 랜 카드에 흘러다니는 모든 패킷을 자신의 랜 카드 안에 버퍼로 이렇게 카피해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겠죠. 예, 그래서 랜카드에서 무차별 모드를 이렇게 선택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랜카드의 경우는 promiscuous 모드를 설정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랜카드도 있습니다. 뭐 보안상의 이유 등을 통해서 되겠죠. 예. 그래서 promiscuous 모드와 Raw 소켓을 쓰면 그 랜 안에 랜을 통해서 흘러다니는 모든 패킷의 내용을 이렇게 엿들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보안에 굉장히 이렇게 해킹이나 이런 쪽에 악용될 소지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시 예를 보겠습니다. 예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호스트가 IP가 1.1.1.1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MAC 주소가 있겠죠. MAC 주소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이거는 지금 데이터 흘러다니는 이제 패킷들입니다. 그러니까 랜에 이런 패킷들이 쭉 흘러다닙니다. 여기에는 물론 이렇게 MAC 주소들이 이제 목적지 MAC 주소들을 이렇게 달고 다니겠죠. 그래서 이게 MAC 주소가 1이고 이거는 1, 다 1이라고 하죠. 1로 오겠죠. 이거는 MAC 주소가 자기 IP랑 다르게 2가 올 겁니다. 2. 그쵸? 여기는 MAC 주소가 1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MAC 주소가 1이고요. 이것도 MAC 주소가 이거는 2입니다. 2. 그쵸? 이게 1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흘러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랜카드, NIC라고 얘기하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에서는 자기 MAC 주소랑 목적지가 같은 것만. 그러니까 여기서는 1.1.1이니까 요 패킷, 요 패킷, 요 패킷, 요 패킷, 요 네 개의 패킷에 대해서 1로 이렇게 카피해 옵니다. 이렇게 카피해 오겠죠. 이렇게. 그쵸? 예. 무차별 모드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개만 이렇게 카피해 옵니다. 이렇게 랜카드를 흘러다니는 패킷을 지켜보고 있다가 자기 MAC하고 같은 것만 이렇게 딱 카피해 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호스트는 무차별 모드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MAC하고 같지 않아도 이런 패킷도 읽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다 읽어 들어오겠죠. 이 경우는. 자, MAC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P 모듈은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IP 모듈에서는 이 패킷을 열어서 IP 헤더에 있는 IP 주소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IP 주소를 보는 거죠. 주소를 봐서 자기 주소랑 같은 놈만 이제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니까 얘가 destination이 1.1.1 같지요. 얘는 1.1.1이죠. 그러니까 얘는 1로 IP 주소 같으니까 1로 이제 카피해 오고 얘도 같으니까 1로 카피해 옵니다. 얘는 IP 주소가 다르니까 무차별 모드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여기서 이 패킷은 올라오지 못하고 이제 예, 이제 제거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일반 소켓입니다. Raw 소켓에 일반 소켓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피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TCP UDP는 뭘 본다 그랬냐면 포트를 본다 그랬습니다. 포트 또는 서비스를 봅니다. 서비스. 그래서 이거를 해당 서비스로 이제 올려줍니다. 올려줘서 봤더니 얘가 포트 번호 99, 그러니까 99번 서비스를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일반 소켓에 99번 서비스를 요청하는 서비스가 동작 중에 있기 때문에 요 패킷을 요로 카피해 줍니다. 여기에 물론 여기 우리가 뭐 계속 얘기했지만 send buffer, receive buffer가 있죠. 그러니까 요 데이터가 일로 이제 카피에 들어오는 겁니다. receive buffer로. 그쵸? 자, 이거는 올라갔다가 보니까 저기 포트가 88번인데 88번에 소켓이 없죠. 포트에. 그러니까 얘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얘는 뭐 이미 IP 주소에서 잘렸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여기 소켓에 있는 receive buffer까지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여기 일반 소켓에서 이제 올라온 거를 read 해가지고 요 소켓에 대해서 읽어라. 버퍼로 읽어 들어와라. 그러면 여기에 있는 user 영역에 있는 버퍼 영역으로 이 데이터가 여기로 이렇게 카피하는 거죠. 자, 일반 소켓 알겠습니까? 랜카드가 지켜보고 있다가 자기 랜카드 번호하고 똑같은 걸 랜카드 버퍼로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IP를 올려주면 IP는 IP 주소를 까보고 자기 IP하고 같은 것만 처리해서 TCP나 UDP 모듈로 올려주고요. TCP UDP 모듈에서는 그 패킷을 다시 까보고 거기에 서비스 번호, 포트 번호를 보고 그 포트 번호를 처리할 소켓이 있으면 그거를 해당 소켓에 수신 버퍼 쪽으로 이렇게 카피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카피되어 있는 거를 사용자는 read나 뭐 receive 뭐 이런 함수를 통해서 그 소켓에 있는 receive 버퍼에 있는 것을 user 버퍼 쪽으로 카피해 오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 raw 소켓의 경우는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올라온 뭐 무차별 모드인 경우는 다 올라오고 무차별 모드가 아닌 경우에는 자기 MAC과 같은 것만 올라오면 이 패킷을 다 요걸 처리하는 해당 요걸 처리하는 소켓으로 이렇게 올려 보냅니다. 그렇죠? 이렇게 돼 있다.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할 수 있는 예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그 예제는 TCP SYN port scan, SYN port scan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내가 이제 이쪽에 자, 이렇게 이제 내가 이제 스캔하려고 하는 어떤 그 서버 또는 호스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호스트가 있으면 이 호스트에 여러 프로그램들이 돌고 있겠죠. 뭐 이렇게 돌고 있으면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소켓들을 실제 open, listen 상태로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가령 그 웹서버다 그러면 80번, telnet이다 그러면은 23번, FTP다 그러면 21번, 또 기타 뭐다 그러면 이런 포트들의 소켓이 이렇게 쭉 열려 있고 어떤 것들은 열려 있지 않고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에 물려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전화를 받는 거지요. 이건 열려 있는 겁니다. 외부로부터의 서비스를 요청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listen 상태로. 이거를 어떤 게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내가 이쪽 원격지에서 아, 포트가 몇 번 열려 있나 이 호스트 A에 대해서 이걸 알아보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걸 쫙 스캔을 해보니까 아, 80번 열려 있고 23번 열려 있고 21번이 열려 있더라. 그러면 뭐 요걸 통해서 아, 21번 FTP는 뭐 예를 들어서 기존에 해킹에 이런 약점들이 있더라. 그러면 그런 약점들을 이용해서 이걸 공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SYN port scan, 포트 스캔하는 거는 이런 그 어떤 해킹의 전 단계로 이렇게 사용돼서 해킹의 전 단계로 이렇게 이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SYN port scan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포트 스캔을 하려면 원래 여기서 이제 응용 프로그램을 짜면 connect 이렇게 하겠죠. 함수로. connect를 부르면 일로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 자, 이거 하나 이렇게 볼까요? 여기 그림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내가 이쪽 클라이언트에서 이쪽에 이제 보냅니다. 어떻게 보냈냐면 그래서 connect 이렇게 함수를 호출하죠. 원격지 연결을 하려면. 그러면 얘가 여기서 SYN 보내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커널 내부적으로 SYN ACK 보내고 그 다음에 다시 ACK을 보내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연결이 다 되면 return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쪽에 해당 포트에 그 소켓이 없으면 이게 실패하겠죠. 실패할 겁니다. 그래서 connect 해가지고 실패하면 포트가 열려있지 않은 거고 connect 했는데 성공하면 그 포트는 열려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열려있다 이렇게 보면 뭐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실제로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로그 같은 게 다 남기 때문에 조금 더 이 raw 소켓을 통해서 SYN port scan이라는 걸 합니다. 이건 어떻게 하냐면 TCP 연결을 위해서 실제 내부 커널에서 connect 그러면 SYN, SYN-ACK, ACK 패킷을 주고받기 때문에 요거를 raw 소켓을 통해서 직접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TCP 세 방향 handshaking 과정에서 SYN 포트를 보내고요. SYN ACK, ACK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열려 있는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화를 원격지에다가 이제 내선에 어떤 조직에 전화를 걸어서 내선 번호 1번, 2번, 3번, 4번 딱 100번까지 있으면 그 내선 번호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를 알리기 위해서 전화를 걸어서 전화를 탁 받으면 탁 끊고 그러면 아, 저기 누가 전화를 걸었는지 아는 건데, SYN 포트는 어떻게 했냐면 전화를 띠리리 걸어서 저기 따르릉 따르릉 신호가 가면 아, 이거는 열려 있구나 그러고 받기 전에 탁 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raw 소켓을 이용해야 되고 raw 소켓을 이용하려면 root 권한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root 권한이 필요하지만 연결 준비가 모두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서버 시스템에 로그 등이 남지 않아서 해킹에 사용하기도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connect 이렇게 함수를 호출하면 SYN, SYN ACK, ACK 이렇게 하는데 SYN하고 SYN ACK이 오면 아, 여기서 이 포트가 살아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ACK을 보내지 않고 그냥 끝내버리는 겁니다. RST를 보내거나 아니면 끝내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에서 raw 소켓을 이용해서 SYN 패킷을 직접 생성해서 서버로 보낸다. 서버가 보내온 응답 패킷을 보고 포트의 개방 여부를 판단한다. 그렇죠? 그렇지만 TCP/IP 패킷의 구조를 잘 알아야 되겠죠. 우리 응용 프로그램에서 직접 보내려면. 네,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하려면 TCP SYN port scan 프로그램을 구현하려면 우리가 응용 프로그램에서 TCP 그 헤더를 직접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 TCP 헤더나 IP 헤더의 프로토콜 헤더의 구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요 구조에 대한 얘기와 port scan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